대전과 세종, 충남의 첫 공항이 될 서산공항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청주공항처럼 공군비행장에 민간 항공기를 유치하는 방식인데 정부가 공식적인 타당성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제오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안에 서산비행장 민항 유치안을 포함시켰습니다. 종합계획안은 다음 달 확정 고시되고 정부는 서산공항의 경제성과 수요 분석 등 본격적인 타당성 조사에 들어갑니다. 서산비행장은 면적이 천백구십만 제곱미터로 칠백삼십만 제곱미터의 김포국제공항보다 크고 두 개의 활주로를 갖춰 이백 석 규모의 중형항공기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충청남도와 서산시는 충남이 전국 유일하게 공항이 없고 충남 서북부의 산업발전, 백제문화권 등 풍부한 관광자원으로 항공수요가 급증해 연간 국내외 육십사만 명이 이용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타당성 조사 용역비에서 수요 이런 부분을 반등이, 반드시 검증해서 그 부분이 반영되도록 이렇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서산공항은 기존 활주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신규 공항 건설 비용의 십 퍼센트인 오백억 원이면 가능해 경제성도 충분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청주국제공항과의 지역 간 이해관계로 제기된 부정적 견해에 대한 대응 논리 개발은 과제입니다. 충남도와 서산시는 서산공항의 경우 대전과 세종 등 영향권에 있는 청주국제공항과 달리 내포신도시와 경기도를 영향권으로 대중국 관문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지역적인 여건이라든가 앞으로 어, 서해안 시대의 중심 역할을 해나가는.
서산공항이 가시화되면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해미 같은 천혜의 뭐 관광자원 있지 않습니까? 해미 읍성도 있고 교통 인프라가 좋기 때문에 민항기까지 들어온다면 여기 충남권에 있는 모든 분들이 혜택이 받을 수 있고.
공항 건설의 관건인 경제성이 충분한 것으로 분석되면서 충남 최초의 공항인 서산공항 유치가 낙관적인 분위기 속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석입니다.